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천천히 읽어볼게요. 시작! 주님께서 이집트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달을 한 해의 첫째 달로 삼아서 한 해를 시작하는 달로 하여라. 온 이스라엘 회중에게 알리어라. 이달 열흘 날 각 가문에 어린 양 한 마리씩, 곧 한 가족에 한 마리씩 어린 양을 마련하도록 하여라. 한 가족의 식구수가 너무 적어서 양 한 마리를 다 먹을 수 없으면 한 사람이 먹을 분량을 계산하여 가까운 이웃에서 그만큼 사람을 더 불러다가 함께 먹도록 하여라. 너희가 마련할 짐승은 흠이 없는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가운데서 골라라. 너희는 그것을 이달 열나흘 날까지 두었다가 해질 무렵에 모든 이스라엘 회중이 모여서 잡도록 하여라. 그리고 그 피는 받아다가 잡은 양을 먹을 집의 좌우 문설주와 상인방에 발라야 한다. 그날 밤에 그 고기를 먹어야 하는데 고기는 불에 구워서 누룩을 넣지 않은 빵과 쓴 나물을 곁들여 함께 먹어야 한다. 너희는 고기를 결코 날로 먹거나 물에 삶아서 먹어서는 안 된다. 머리와 다리와 내장 할 것 없이 모두 불에 구워서 먹어야 한다. 그리고 너희는 그 어느 것도 다음날 아침까지 남겨두어서는 안 된다. 아침까지 남은 것이 있으면 불에 태워 버려야 한다. 너희가 그것을 먹을 때에는 이렇게 하여라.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들고 서둘러서 먹어라. 유월절은 주 앞에서 이렇게 지켜야 한다.
그날 밤에 내가 이집트 땅을 지나가면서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이집트 땅에 있는 처음 난 것을 모두 치겠다. 그리고 이집트의 모든 신을 벌하겠다. 나는 주다. 문틀에 피를 발랐으면 그것은 너희가 살고 있는 집의 표적이니 내가 이집트 땅에 칠 때에 문설주에 피를 바른 집은 그 피를 보고 내가 너희를 치지 않고 넘어갈 터이니 너희는 재앙을 피하여 살아남을 것이다. 이 날은 너희가 기념해야 할 날이니 너희는 이 날을 주 앞에서 지키는 절기로 삼아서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켜야 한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제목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오늘은 신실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천국에 갈 수 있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을 거예요. 말씀 집중해서 잘 듣고 은혜 많이 받으세요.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죠? 일주일 동안 잘 지내지 못한 친구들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물어본 건데, 어? 그래요? 우와, 그렇다니까. 목사님 마음이 편해졌어요. 친구들이 늘 잘 지내고 또 늘 건강하게 기쁘게 살 수 있도록 은혜 달라고 목사님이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이번 주 한 주간도 잘 지내기를 바랍니다. 친구들, 모세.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나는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자신을 소개하셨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자신을 소개하면서 내가 이집트와의 전쟁에서 승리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빠져나오게 할 것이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셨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까먹으시거나 어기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자신이 약속한 것은 꼭 반드시 기억하시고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세요. 이렇게 약속한 것을 까먹거나 어기지 않고 약속한 것을 꼭 반드시 기억하고 지키는 것을 신실이라고 말한답니다. 그래요. 우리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세요. 자, 따라해 볼까요? 우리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십니다. 자, 한 번만 더 따라해 볼까요? 우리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했던 약속을 꼭 반드시 지킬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자신을 소개하고 약속하시면서 이집트 왕 바로에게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바로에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주라고 말씀하셨다고, 만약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실 것이라는 말씀을 전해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모세는 하나님께 혼자서는 절대로 바로 왕에게 갈 수 없다고 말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형 아론과 함께 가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모세는 형 아론과 함께 바로 왕에게 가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는 바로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요. 그런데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바로 왕은 고집을 부렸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말을 거역한 바로 왕의 모습을 보고 이집트에 재앙을 열 번, 열 가지를 내리셨어요. 이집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내리신 재앙 때문에 너무나 괴로워했어요. 하나님께서 이집트에 가장 처음에 내리신 재앙은 모든 물을 피로 변하게 하는 재앙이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재앙은 너무나 많은 개구리들이 이집트를 덮는 재앙이었어요. 세 번째와 네 번째 재앙은 이, 벌레, 파리로 곤충으로 이집트 사람들을 괴롭게 하는 재앙이었어요. 다섯 번째 재앙은 이집트의 모든 동물들이 병들어 죽는 재앙이었고, 여섯 번째 재앙은 이집트 사람들이 병에 걸리는 재앙이었고, 일곱 번째 재앙은 우박이라고 해서 하늘에서 딱딱한 것들이 비처럼 쏟아지는 재앙이었고, 여덟 번째 재앙은 메뚜기 떼가 이집트에 막 휘젓고 돌아다니는 재앙이었고, 아홉 번째 재앙은 이집트에 있는 모든 곳이 어두워지는 재앙이었고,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은 이집트 사람들 중에 가족들 중 첫 번째 사람이나 첫째 동물들이 죽는 재앙이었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홉 번째 재앙까지 내린 후 열 번째 재앙을 내리시기 전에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열 번째 재앙이 내리면 유월절이 올 것이고 그 유월절에 살아서 이집트에서 빠져나와 가나안 땅으로 가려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말씀이었어요. 그런데 친구들, 유월절이 뭘까요? 우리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날 밤에 내가 이집트 땅을 지나가면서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이집트 땅에 있는 처음 난 것을 모두 치겠다. 그리고 이집트의 모든 신을 벌하겠다. 나는 주다. 문들에 피를 발랐으면 그것은 너희가 살고 있는 집의 표적이니 내가 이집트 땅을 칠 때에 문설주에 피를 바른 직은 피를 보고 내가 너희를 치지 않고 넘어갈 터이니 너희는 재앙을 피하여 살아남을 것이다. 아멘. 열 번째 재앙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빠져나오기 전날 밤에 내려지게 되었어요. 이 밤을 하나님의 밤, 여호와의 밤이라고 부른답니다. 이 밤에 하나님께서 이집트 가족들 중에 첫째, 이집트 동물들 중에 첫째를 죽이세요. 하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지 않고 그 다음 날 이집트에서 빠져나오게 되었는데 이것이 바로 유월절이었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에 순종해야 될 말씀은 어떤 말씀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가족당 양 한 마리씩을 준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가족 수가 많은 경우에는 최소 양 한 마리는 준비하되 먹을 수 있는 만큼 양을 먹을 수 먹을 수 있는 만큼의 양을 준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가족들이 양 한 마리를 다 먹을 수 없다면 다른 이스라엘 사람들을 초대해서 같이 먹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도 부족하면 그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만큼의 양을 준비하라고도 말씀하셨답니다.
그런데 양은 아무거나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고 태어난 지 일 년 된 어린 양을 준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양을 잘 보관하고 있다가 하나님의 밤에 그 양을 잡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후 양을 잡아서 나온 피를 양을 먹는 집 주변에 발라놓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다음 날 아침에 이집트를 떠날 준비를 하라고 말씀하셨지요. 준비가 다 되면 양고기를 불에 구워서 또 무교병이라고 해서 우리나라식으로 하면 밀가루를 반죽해서 아무것도 넣지 않고 그냥 구운 빵과 쓴 나물과 함께 먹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남기지 말고 모두 먹으려고 노력하되 그래도 남으면 불에 태우라고 말씀하셨답니다. 그리고 양을 불에 태울 때는 양의 뼈를 꺾지 말고 그냥 태우라고 말씀하셨답니다. 자, 순종해야 될 말씀들 참 많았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밤에 죽지 않고 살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지 않고 살아서 이집트에 빠져나오게 되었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의 노예로 너무나 괴롭고 힘들게 살았지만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고 순종한 결과 살아서 이집트에서 빠져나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라는 바다를 건너게 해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던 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의 노예로 너무나 괴롭고 힘들게 살았던 것처럼 오늘날 모든 사람들은 죄, 죄라는 것에 노예가 되어 너무나 괴롭고 힘들게 살게 되었어요. 지옥에 갈 수밖에 없게 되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에 순종해서 이집트에서 빠져나왔던 것처럼 죄의 노예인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갈 수 있다는 하나님의 약속과 그 말씀에 순종하면 죄의 노예에서 빠져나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에 들어가게 됩니다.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 간다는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에 순종해서 죄의 노예에서 빠져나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할게요. 예쁘게 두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하고 싶은 일을 포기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잊지 않으시고 기억하신다는 사실을 또 반드시 꼭 지키신다는 사실을 믿으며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유월절에 어린 양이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고, 이렇게 하나님께 순종해야만 천국에 갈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으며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말씀을 보고 읽고 쓰고 기도할 거예요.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 두 구절인데 하루에 한 번 읽고 한 번 쓰고 목사님과 함께 따라서 기도한 내용을 가지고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직도 날씨가 쌀쌀해요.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기쁘게 잘 지내고 우리 다음 주에도 영상 예배로 또 만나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해요.